아침에 드린 서면 논평에 대한 온브리핑 한 건과 그리고 두 건의 사안에 대해서 추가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아침에 그 논평을 드렸던 그 드루킹 게이트 청와대 건에 대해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와대로 번진 드루킹 게이트 특검의 성역은 없습니다. 드루킹의 옥중 서신으로 사건의 실체가 조금씩 드러나고 있는 가운데 김경수 경남도지사 후보와 드루킹의 만남을 주선한 인물이 문재인 대통령의 문고리 권력인 송인배 청와대 제1부속 비서관이라고 합니다. 송 비서관은 대선 전인 2016년 6월부터 작년 2월까지 드루킹을 4차례 만났고 그중 2차례에 걸쳐 간담회 참석 사례비 명목으로 돈까지 받았습니다. 지난 대선 때 김경수 후보는 수행팀장, 송인배 비서관은 일정 총괄팀장을 맡아 문재인 대통령 후보를 가장 지근거리에서 도왔습니다. 송 비서관은 취임 이후엔 대통령의 모든 일정과 청와대 보고, 회의 자료를 책임지는 제1부속 비서관에 임명됐습니다. 지난 대선 당시부터 대통령과 한몸처럼 움직였던 인사들이 드루킹 게이트에 연루되어 있는 것입니다. 청와대는 드루킹을 김경수 후보에게 추천해진 친문 인사에 대한 보도가 나오고 언론이 취재에 들어가자 뒤늦게 송 비서관의 연루 사실을 공개하며 민정수석실 조사 결과 비위 사실은 없다고 판단하고 사건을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미 백원우 민정비서관이 드루킹이 오사카 총영사로 추천한 인물을 면접까지 했다는 사실이 드러난 마당에 청와대 조사를 믿을 국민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오늘은 드루킹이 2016년 10월 김경수 후보에게 매크로 시연을 할 때 김 씨 말고도 2명이 현장에서 직접 지켜봤다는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드루킹의 옥중 서신에 있는 내용과 일치합니다. 이래도 드루킹의 옥중 편지가 황당한 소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민주당이 특검 거부에 목을 맸던 것도 검찰과 경찰이 은폐 축소 수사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도 김경수, 송인배, 백원우 등 정권 실세들이 줄줄이 엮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누가 또 튀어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권력으로 검경 수사와 민정수석실 조사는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특검 수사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오늘 특검법은 어렵사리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성역 없는 특검으로 민주주의를 파괴한 여론조작 사건과 이를 은폐하고 조작하려 했던 사건의 진실을 규명하고 범죄자들을 엄벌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두 건의 브리핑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건은 MBC의 해고와 관련된 MBC에서 일어나고 있는 해고 관련 사항이고, 한 건은 풍계리 핵실험장 폐기 관련 우리 언론의 접근 차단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MBC 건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승호 사장의 MBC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체주의적 숙청을 경고합니다. 지난 18일 MBC가 최대현 아나운서와 권지호 카메라 기자를 해고했습니다. 선거 공정성 의무를 위반하고 아나운서 및 카메라 기자 블랙리스트를 작성했다는 사유를 앞세웠습니다. 그러나 이는 누가 보아도 자신들과 같은 생각, 같은 파업의 길을 걷지 않은 직원에 대한 정치적 숙청에 가깝습니다. 숙청은 정치단체나 독재국가 등에서 정책이나 조직의 일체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반대파를 처단하거나 제거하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자유민주사회에서는 숙청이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개인의 자유는 타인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 멈춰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독재국가나 전근대 왕조시대에나 있을 법한 야만적인 정치적 숙청이 MBC에서 자행되고 있습니다. MBC는 모든 직원을 전체주의 집단처럼 통제하고 감시하고자 하는 것입니까? 민주노총 산하 전국 언론노동조합 아래 하나가 되지 않는 직원들은 어떤 사유를 붙여서라도 적폐라 낙인 찍고 불법 이메일 사찰과 같은 범죄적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숙청하는 데 앞장서는 최승호 사장은 당장 이 같은 행위를 멈추길 바랍니다. 전임 정권에서는 차별받은 피해자라고 강변하던 자들이 그보다 더한 행태를 함에 있어 아무런 부끄러움과 거리낌 없이 보여주고 있는 작금의 행태를 스스로가 내뱉었던 말들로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시기 바랍니다. 파업할 자유가 있다면 당연히 파업하지 않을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MBC의 부끄러움도 모르는 전체주의적 숙청으로 지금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언론의 품격이 퇴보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풍계리 핵실험장 관련 내용입니다. 대한민국 언론도 전문가도 없는 풍계리 핵실험장 폐기는 의미도 진정성도 없습니다. 북한이 판문점 선언에 한반도 비핵화의 실현 조건으로 내세운 풍계리 핵실험장 폐기와 관련하여 말바꾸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풍계리 핵실험장 폐기가 마치 북핵 폐기의 완료인 마냥 과장하고 있는 것도 문제지만 23일에서 25일로 예정된 폐기 행사에 대한 구체적인 세부 절차와 내용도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핵실험장 폐기를 객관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전문가를 초청했는지는 여전히 불투명하고 5개국 기자단을 초청하여 핵실험장 폐기 행사를 취재할 수 있게 한다더니 대한민국 기자단의 명단은 수령조차 거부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채 한 달도 되지 않은 짧은 시간 동안 보여준 말바꾸기와 거짓 태도로 인해 북한 비핵화 여정은 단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북한에 대한 대한민국 국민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북핵 폐기에 대한 진정성을 의심하게 만드는 것은 북한 자신입니다. 북한은 그동안 보여준 핵 폐기 협상 패턴을 그대로 반복하여 대한민국 국민의 호의와 진정성을 우롱하는 행태를 당장 중단해야 합니다. 북한은 판문점에서 대한민국 국민과 전 세계에 보여준 말과 행동을 지켜 세계의 정정당당한 일원이 되는 길을 스스로 선택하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파업의 길을 걷지 않은 직원에 대한 정치적 숙청에 가깝습니다. 숙청은 정치단체나 독재국가 등에서 정책이나 조직의 일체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반대파를 처단하거나 제거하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자유민주사회에서는 숙청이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개인의 자유는 타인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 멈춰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독재국가나 전근대 왕조시대에나 있을 법한 야만적인 정치적 숙청이 MBC에서 자행되고 있습니다. MBC는 모든 직원을 전체주의 집단처럼 통제하고 감시하고자 하는 것입니까? 민주노총 산하 전국 언론노동조합 아래 하나가 되지 않는 직원들은 어떤 사유를 붙여서라도 적폐라 낙인 찍고 불법 이메일 사찰과 같은 범죄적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숙청하는 데 앞장서는 최승호 사장은 당장 이 같은 행위를 멈추길 바랍니다. 전임 정권에서는 차별받은 피해자라고 강변하던 자들이 그보다 더한 행태를 함에 있어 아무런 부끄러움과 거리낌 없이 보여주고 있는 작금의 행태를 스스로가 내뱉었던 말들로 다시 한번 조사와 민정수석실 조사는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특검 수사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오늘 특검법은 어렵사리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성역 없는 특검으로 민주주의를 파괴한 여론조작 사건과 이를 은폐하고 조작하려 했던 사건의 진실을 규명하고 범죄자들을 엄벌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두 건의 브리핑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건은 MBC의 해고와 관련된 MBC에서 일어나고 있는 해고 관련 사항이고, 한 건은 풍계리 핵실험장 폐기 관련 우리 언론의 접근 차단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MBC 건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승호 사장의 MBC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체주의적 숙청을 경고합니다. 지난 18일 MBC가 최대현 아나운서와 권지호 카메라 기자를 해고했습니다. 선거 공정성 의무를 위반하고 아나운서 및 카메라 기자 블랙리스트를 작성했다는 사유를 앞세웠습니다. 그러나 이는 누가 보아도 자신들과 같은 생각, 같은 아침에 드린 서면 논평에 대한 온브리핑 한 건과 그리고 두 건의 사안에 대해서 추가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아침에 그 논평을 드렸던 그 드루킹 게이트 청와대 건에 대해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와대로 번진 드루킹 게이트 특검의 성역은 없습니다. 드루킹의 옥중 서신으로 사건의 실체가 조금씩 드러나고 있는 가운데 김경수 경남도지사 후보와 드루킹의 만남을 주선한 인물이 문재인 대통령의 문고리 권력인 송인배 청와대 제1부속 비서관이라고 합니다. 송 비서관은 대선 전인 2016년 6월부터 작년 2월까지 드루킹을 4차례 만났고 그중 2차례에 걸쳐 간담회 참석 사례비 명목으로 돈까지 받았습니다. 지난 대선 때 김경수 후보는 수행팀장, 송인배 비서관은 일정 총괄팀장을 맡아 문재인 대통령 후보를 가장 지근거리에서 도왔습니다. 송 비서관은 취임 이후엔 대통령의 모든 일정과 청와대 보고, 회의 자료를 책임지는 제1부속 비서관에 임명됐습니다. 지난 대선 당시부터 대통령과 한몸처럼 움직였던 인사들이 되짚어 보시기 바랍니다. 파업할 자유가 있다면 당연히 파업하지 않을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MBC의 부끄러움도 모르는 전체주의적 숙청으로 지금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언론의 품격이 퇴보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풍계리 핵실험장 관련 내용입니다.
대한민국 언론도 전문가도 없는 풍계리 핵실험장 폐기는 의미도 진정성도 없습니다. 북한이 판문점 선언에 한반도 비핵화의 실현 조건으로 내세운 풍계리 핵실험장 폐기와 관련하여 말바꾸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풍계리 핵실험장 폐기가 마치 북핵 폐기의 완료인 마냥 과장하고 있는 것도 문제지만 23일에서 25일로 예정된 폐기 행사에 대한 구체적인 세부 절차와 내용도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핵실험장 폐기를 객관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전문가를 초청했는지는 여전히 불투명하고 5개국 기자단을 초청하여 핵실험장 폐기 행사를 취재할 수 있게 한다더니 대한민국 기자단의 명단은 수령조차 거부하고 있습니다. 북한 드루킹 게이트에 연루되어 있는 것입니다. 청와대는 드루킹을 김경수 후보에게 추천해준 친문 인사에 대한 보도가 나오고 언론이 취재에 들어가자 뒤늦게 송 비서관의 연루 사실을 공개하며 민정수석실 조사 결과 비위 사실은 없다고 판단하고 사건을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미 백원우 민정비서관이 드루킹이 오사카 총영사로 추천한 인물을 면접까지 했다는 사실이 드러난 마당에 청와대 조사를 믿을 국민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오늘은 드루킹이 2016년 10월 김경수 후보에게 매크로 시연을 할 때 김 씨 말고도 2명이 현장에서 직접 지켜봤다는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드루킹의 옥중 서신에 있는 내용과 일치합니다. 이래도 드루킹의 옥중 편지가 황당한 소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민주당이 특검 거부에 목을 맸던 것도 검찰과 경찰이 은폐 축소 수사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도 김경수, 송인배, 백원우 등 정권 실세들이 줄줄이 엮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누가 또 튀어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권력으로 검경